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번호 6개를 저희와 함께 만들어봐요. 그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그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을 누르시고 저희를 따라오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주 수요일 저녁 6시 45분에 찾아뵙는 로또 당첨번호 만들기 길라잡이 수저 수표입니다. 오늘은 147번째, 이번 주는 1158회, 추첨은 2월 8일 토요일 저녁 8시 35분 MBC에서 방송합니다. 우선 네 가지 단계 PDCA로 구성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P, Plan, 45개의 번호를 세 종류의 어장으로 분류하는 작업입니다. 이번 주에는 A어장은 18개, 그리고 B어장은 25개, 그리고 C어장은 2개입니다. 다음 두 번째 단계는 D, Do, 행동입니다. 고래를 잡으려면 그물을 잘 설치해야 되겠죠. 자, 이번 주에도 저희가 12가지 그물 중에 당첨 확률이 높은 6개의 그물을 소개해드립니다. 141, 150, 231과 240, 330, 132 그물입니다. 그리고 각각에서 걸려들 5등 이상의 당첨 확률은 11, 8, 15%와 8, 12, 13%입니다. 따라서 이번 주에 추천한 6개 그물에서 걸려들 5등 이상 당첨자 확률의 총합은 이번 주 68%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도 번호 15개의 제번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A어장 하나, 둘, 셋, 넷, 5개, B어장 9개, 그리고 C어장과 지난주 당첨번호 6개 중에 번호 1개. 그리고 세 번째 단계는 C 체크입니다. 지난주 그리고 지지난주 결과 보고서요. 지난주에는 1157회에서 330 그물이 나왔습니다. A어장 번호 3개, B어장 번호 3개입니다. 그리고 저희 수저팀에서도 지난주 1157회에서 5등 2개가 나왔습니다. 네 번째 마지막 단계는 A, 액션입니다. 당첨번호 6개를 만드는 순서요. 자, 여기 화면에서 보이는 이 화면은 저희 수저팀에서 개발한 엑셀 무작위 당첨번호 생성기입니다. 자, 저희가 게임을 하기 전에 저희들 그물 중에서 당첨 확률이 제일 높은 231 그물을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231 그물의 앞숫자 2는 A어장에서 분류된 번호 중에 10개 중에 2개를 골라서 그 데이터를 A와 B열에 기록을 하고, 그리고 231 그물의 가운데 숫자 3은 B어장에서 분류된 번호 14개 중에 3개를 골라 그 데이터를 CD 2열에 기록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C여장과 지난주 당첨번호 6개가 포함된 6개의 번호 중에 1개를 골라 그 데이터를 F열에 기록을 합니다. 자, 그럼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로또 당첨 예상번호는 23, 14, 8, 29, 35, 20입니다.
두 번째 게임.
로또 당첨 예상번호는 23, 28, 13, 32, 10, 15입니다.
한 게임 더 해볼까요?
로또 당첨 예상번호는 28, 41, 22, 44, 8, 15입니다.
자, 네 번째에서 마지막 10번째 게임도 같은 요령으로 번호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말 중요한 꿀팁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3등 이상 나오는 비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매주 50게임을 해라. 그리고 그물은 당첨 확률이 제일 높은 2, 3일 그물을 선택하라. 그리고 이 50게임을 같은 번호로 1년 이상 24개월을 유지하면 여러분 중에 무려 15% 이상은 3등 이상에 당첨될 확률이 대단히 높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저희 방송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음 다음 주 수저 방송도 기다려주시죠. 구독도 함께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번 주에도 여러분 고액당첨 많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다음 주 수요일 저녁 6시 45분 다시 돌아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